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문수 장관이 오늘 정부 세종청사에서 기자간담회를 열었는데요. 윤석열 대통령 구속, 석방, 헌법재판소 탄핵 심리 등에 대한 정치적 발언을 대거 쏟아냈습니다. 야, 김문수 장관 이제 쏟아냈다는 점이 중요하죠. 자, 탄핵 이거에 대해서 어, 원래 저번에도 말이죠. 헌법재판소를 정치재판소다. 그런데 이번에도 헌법재판소가 아니라 정치재판소다. 그리고 탄핵 무효가 아니라 탄핵 재판 자체가 무효다. 그렇게 엉터리 재판을 하는 거에 대해서 경고를 했죠. 그때 차명진 전 의원이 말이죠. 이 김문수의 얘기를 허투루 듣지 말아라. 김문수라는 사람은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이 사람이 여권 차기 일 위로 지금 자리매김하고 있지 않냐. 나중에 말이죠. 헌법재판소가 정말 뻘짓을 할 경우에 나중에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김문수 장관이 좀 더 강경한 지금 어조로 헌법재판소를 경고를 하고 나섰습니다. 자, 이날 간담회에서는 말이죠. 윤 대통령 석방이 결정되기 전인 지난주 김 장관 측이 고용노동부 출입 기자들에게 먼저 요청해서 성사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석방 결정 전에 김 장관 측이 고용노동부 출입 기자들에게 요청을 해서 오늘 간담회가 열린 건데요. 김 장관은 간담회에서, 즉 간담회라는 건 뭐예요? 기자들과의 만담에서 대통령이 석방돼 기쁘게 생각한다. 전 국민이 투표에 뽑은 대통령인데 공수처가 법을 잘못 적용해서 오십 일간이나 구속돼 계셨다. 우리나라 사법체계 작동에 문제가 있다. 공수처는 없어져야 된다. 공수처가 대통령에 대한 위법한 일을 했다는 건 간단한 문제가 아니다. 공수처는 없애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내란이다 아니다를 판단할 수 있는 기관이 아니다. 내란 여부는 형사재판에서 판결하는 것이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뭘 그리 잘못해서 헌법재판소가 파면을 했는가? 윤석열 대통령은 박근혜 대통령 때 나온 뇌물, 최순실 같은 비선 실세도 없다. 이것도 제가 얘기했던 거죠. 박근혜 대통령은 뇌물이라고 뒤집어 씌웠죠. 그것 때문에 그래 파면을 당했다고 하자. 그러면 윤 대통령은 뭐냐 도대체? 아무것도 없지 않냐. 그렇기 때문에 윤 대통령에게 뒤집어 씌운 내란이라는 거, 그건 말도 안 되는 거고, 그렇다면 오히려 박근혜 대통령보다도 윤 대통령을 파면하기 어려울 걸 이라고 제가 말했는데 김문수도 역시 같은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아, 김 장관은 헌법재판소에 대해서 날선 비판을 쏟아냈는데요. 자, 김문수 장관은 말이죠. 계엄 선포했다는 것 자체가 파면감이냐 아니냐에 대해서 매우 신중하게 검토를 해야 되는데 헌법재판소가 대통령을 연속으로 탄핵하는 그런 과정을 반복하려고 하고 있다. 자기들 퇴직 날짜 전에 재판을 끝내야 한다는 그런 법률에 의한 정당한 헌법재판이 아니고 그것은 정치재판이 되는 거다. 그렇죠. 자기가 사월 십팔일 날 문형배와 이미선이 그만두기 때문에 그 전에 재판을 끝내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에 빠져가지고 졸속 재판을 한다면 그게 무슨 헌법재판이냐. 정치재판이지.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졸속 재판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을 경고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김문수 장관은 말이죠. 헌법재판소가 이념적으로 너무 편향돼 있다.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뭘 잘못했다고 사 대 사로 나오느냐. 그렇죠. 이진숙의 경우에는요. 누가 뭐래도 팔 대 영으로 나와야 되는 건데 이게 사 대 사로 나왔다는 자체가 헌법재판소가 정치적 편향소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헌재가 자기 선입관과 고정관념, 이념적 편향성으로 판결문을 쓰고 있고 이건 헌법재판관이 아니다. 이진숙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자기 편향에 따라서 자기 이념에 따라서 판결문을 썼죠. 그렇다면 그게 무슨 헌법재판이냐. 그것은 정치재판이지. 이렇게 일가를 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말이죠. 이번에 마은혁 관련해 가지고서 임명해야 된다. 그런 쪽으로 쓴 것도 말이죠. 그것도 완전히 정치재판 아닙니까? 편향재판 아닙니까? 어떻게 마은혁 같은 자를 도대체가 헌법재판관으로 드리라고 하느냐. 더군다나 그것이 권한쟁의 심판인데 국회에서 말이죠. 의결 절차를 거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무슨 아, 의결 뭐 촉구안 그것이 있었다는 이유로 어, 각하를 안 하고 그것을 마은혁을 임명해야 된다는 쪽으로 판결을 한 것 자체가 그것 역시 아, 인민재판소, 정치재판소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여기에 대해서 말이죠. 김문수 장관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은혁은 내가 잘 아는데 마르크스 레닌주의자다. 마르크스 레닌주의자, 쉽게 말하면 공산당이라는 말입니다. 공산당. 지금 그전에도 말이죠. 김문수 장관은 저 문재인을 향해서 공산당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다 이 말이죠. 왜냐하면 김문수 장관은 젊었을 때 그 운동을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김문수 장관도 젊었을 때는 약간의 주사파였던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처절하게 반성했죠. 젊었을 때 처절하게 반성을 하면서 완전히 우파로 전향했죠. 찐우파입니다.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을 몰라봤다면서 굵은 눈물을 흘렸죠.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는 박정희 대통령에게 드리는 추도사를 썼는데 정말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는 마치 제갈량이 쓴 그런 어떤 출사표처럼 그런 어떤 아, 명문을 써가지고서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절절한 그리움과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미안함 그리고 존경심을 드러냈죠. 그것이 바로 김문수입니다. 그리고 김문수가 박근혜 대통령이 뇌물을 먹었다면 내가 뇌물을 먹을 것이다. 내가 뇌물을 먹었다면 박근혜 대통령이 뇌물을 먹은 것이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둘 다 뇌물 안 먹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렇게 얘기하면서 박근혜 대통령을 억울하게 쫓아냈다는 것을 분명히 했죠. 자, 그러면서 이제 보수의 우리의 전사로 거듭나고 그리고 이제 보수의 지도자가 됐죠. 자, 오늘 얘기한 거 봅시다. 공수처를 없애야 된다. 공수처가 지금 사실상 말이죠. 이것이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으로 엮은 그런 어떤 불법 기관 아닙니까? 이 공수처는 괴물이 돼버렸습니다. 따라서 공수처를 없애야 된다고 말했죠. 그 다음에 탄핵 심판에 대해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헌재가 탄핵재판소가 아니라 정치재판소가 됐다는 거죠. 헌법재판소가 아니라 이것이 우연재판소가 됐다고 졸속재판을 하고 있다고 지금 경고하고 있는 거죠. 다시 말해서 저번에도 얘기했습니다. 이것이 탄핵 무효가 아니라 탄핵 재판 자체가 무효다. 그런 식으로 재판을 하면 안 된다는 점을 분명히 경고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또 이제 물었습니다. 아, 김문수 장관에게 다 이제 묻습니다. 여권 일위다 보니까 뭐 차기 뭐 어쩌고 물으면 거기에 대해서는 차기는 없다. 윤석열 대통령이 복귀한다. 윤석열 대통령이 분명히 탄핵이 각하나 기각될 것이고 복귀할 것이라는 얘기를 또 분명히 했죠. 자, 이렇게 김문수 장관이 일관되게 전혀 흔들림 없이, 누구는 말이죠, 조기 대선 어쩌고 했을 때 또 김문수라고 사람인데 혹시 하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김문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지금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원칙으로 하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뭘 잘못했다고 탄핵을 시키느냐. 박근혜 대통령도 뭘 잘못했다고 탄핵을 시키느냐. 그런데 두 번 연속해서 그렇게 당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점을 분명히 하는 겁니다. 그래서 김문수 장관은 지금 장관의 입장이기 때문에 상당히 말을 아낍니다. 사실은 만약에 장관의 입장만 아니었다면 지금 뭐 장관은 사실은 또 조금 아, 지금 현직 장관이다 보니까 약간은 좀 아, 정치적 발언을 조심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렇지, 만약에 장관 신분만 아니었다면 벌써 단식을 했을 거예요. 벌써 김문수 장관이 벌써 광화문에 나가고 그렇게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김문수 장관 정말 오늘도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다. 그래서 탄핵 이거 말도 안 되는 것이다 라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복귀할 것이다. 공수처는 폐지된다는 말을 했고, 그다음에 마은혁 이거 안 된다는 거죠. 얘는 내가 잘 아는데 마르크스 레닌주의자. 자, 우리 김문수 장관의 오늘 폭탄 발언, 특히 마은혁에 대한 폭탄 발언, 그리고 헌재와 공수처에 대한 폭탄 발언, 이런 것들이 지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안국역에는 말이죠, 좌파들이 텐트를 치고 뭐 단식을 한다면서 집단 단식, 집단 농성에 들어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각하를 위한 가열찬 투쟁을 시작해야 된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 지금 석방에 만족해 있을 때가 아닙니다. 지금 좌파들이 안국역에 진을 치고 또아리를 틀기 시작했습니다. 이것들이 말이죠, 거기서 밤샘 농성을 하면서 뭐 단식까지 한다고 지금 뱀처럼 또아리를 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이것들을 완전히 우리가 완전히 그야말로 횃불 같은 그런 어떤 멸공의 정신으로 이 안국역을 그냥 완전히 초토화시켜야 되겠습니다. 자, 강신업티비입니다.